안녕하세요. 우쿨렐레 강사 허윤입니다. 모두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나요? 요즘 하루가 다르게 기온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나마 이번 주에는 날씨가 그래도 포근해서 다행이지만 돌아오는 일요일에 비가 오고 난 뒤에는 많이 추워진다고 하네요. 모두 건강관리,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요. 노래 부르시면서 반주가 동시에 잘 되시나요? 아마 좀 어려우실 거예요. 한동안은 어려우실 텐데요. 그게 이제 손에 익고 나면은 반주하면서 노래 부르는 게 이제 한결 쉬워질 거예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오른손 스트로크 하는 거를 다시 한번 간단하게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한 마디 안에서 4번을 카운팅 하는 거를 4비트라고 했고요. 카운팅하는 방법은 엄지로 다운할 경우에는 엄지로만 하셔도 되고요. 검지를 이용해서 하셔도 돼요. 4번이기 때문에 다운으로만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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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저는 주로 검지를 이용하거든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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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자, 이렇게 해서 4비트 쉬운 곡들 4비트를 이용해서 부를 수도 있고, 항상 명심할 것은 4개를 세든 8개를 세든 꼭 두 번째 박자와 네 번째 박자에는 액센트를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강세를 넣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4비트는 나는 좀 시시하다, 나는 8비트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up을 넣어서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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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up 이렇게 액센트 지켜서 하시고, 저는 노래 부를 때 이렇게 8비트 리듬에서 잘 사용하는 거는 첫 박자는 그냥 다운만 하고 그 다음에 다 up, 다 up, 6개는 8분음표 6개는 그냥 다 up, 다 up으로 해줘요. 다, 다 up, 다 up, 다 up, 다, 다 up, 다 up, 다 up. 저는 요거를 많이 사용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4비트를 사용하든 8비트를 사용하든 편하실 대로 그냥 편하게 하시고 너무 강박관념은 갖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 8비트 노래를 부르다가요. 이제 나중에 이제 처음으로 약간 변형된 리듬을 배워볼 거예요. 자, 오늘 그러면 8비트 리듬 또는 4비트 리듬을 이용해서 계속 노래 하나 배워보겠습니다. 자, 20페이지에 나오는 보물 불러볼 건데요. 이 노래에는 G 코드가 새로 나옵니다. G 코드가. 자, G7 코드는 이미 알고 계시죠? 자, 요게 G7 코드였죠. 자, 그런데 G 코드는 요거랑은 약간 달라요.
자, G7 코드를 연상하실 때는 삼각형을 생각해 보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자, 이게 삼각형이 밑면이고 여기가 꼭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G 코드는 반대로 요렇게 여기가 밑면이 되고 여기가 꼭지점이 되는 삼각형 모양 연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밑면, 꼭지점. G7 코드는 여기가 밑면, 여기가 꼭지점. 한 번에 G에서 G7 또는 G7에서 G로 바뀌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연습밖에는 방법이 없답니다. G, G7, 아, 거꾸로 말씀드렸네요. G, G7, G, G7. 요거를 천천히 손가락 바꿔가면서 불러보시기 바래요. 자, G 코드가 새로 나와서 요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리고 나머지 코드들은 이미 알고 계신 C 코드 이거죠. 그 다음에 C7 코드 나오네요. 1번 줄 1프렛. 그 다음에 F 코드 요거죠. 요거 두 개. 자, 그 다음 제일 마지막 마디는 C, G7, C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다른 노래 부를 때도 몇 번 나온 적이 있죠. C, G7, C down으로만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줄 코드 체인지가 자주자주 이루어져서 조금 어려우니까 제가 두 번째 줄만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C 둘, C7, F 셋, 넷, G7 셋, 넷, C, G7, C. 한 번 더요. C 둘, C7, F 둘, 셋, 넷, G7 셋, 넷, C, G7, C. 자, 그러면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자, 이어서 봄바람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4분의 4박자지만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씩 들어가 있어서 코드 체인지를 빨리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불러볼게요. 코드는 C, C7, F, G7 이렇게만 나오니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솔솔 부는 봄바람 쌓인 듯 기고 잔디밭에 새싹이 파릇파릇 나고요. 시냇물은 졸졸졸 노래하며 흐르네. 솔솔 부는 봄바람 쌓인 눈도 기고 잔디밭에 새싹이 파릇파릇 나고요. 시냇물은 졸졸졸 노래하며 흐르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노래 두 곡 배워봤죠? 자, 그러면 연습 많이들 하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하죠. 그리고 배웠던 내용 잘 생각 안 나거나 그럴 때는 앞에서부터 한번 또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모두 즐겁게 지내시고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모두 안녕.